중국 사람들 대부분 있잖아. 우리 잘 몰라서 그런데 한국인처럼 화장을 해. 그게 유행이야. 그래서 중국의 인플루언서들 대부분 보면 한국 사람처럼 보여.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성장하는 섹터다. 이럴 때 이걸 가지고 잘 보고 뭐 장기로 투자하든 스윙을 투자하든 이런 것들을 골라서 하면 좋겠다.
그래서 이런 게 뜰 때 초기에 잡아야 된다.
네.
글로벌 투자의 대부분이 다 중국 쪽에서 발생해서 그러니까 주가가 다 그것 때문에 엄청난 성장을 했었는데 한한령 때문에 무너진 시장이었고, 지금은 중국 시장이 뜨는 게 아니라 삼양 불닭 성장한 것처럼 미국이나 이쪽에서 저희 나라 화장품들이 원래 좋았는데 굳이 소문이 안 나고 있다가 굳이 뭐 한국 화장품 뭐 이렇게 되어 있다, 케이팝이든 케데헌이 어쨌든 이런 관심도가 쏠리다 보니까 화장품도 소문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
음, 음, 어, 그치. 어,
그래서 미국 시장이 점점 커져 가니까 중국 시장이랑 별개로 그 중국 시장의 수요가 미국에서 발생하고 있어서 잘하면 중국이 저희 나라 화장품을 굉장히 쓸어가던 그 시장의 그 수요만큼 성장할 가능성이 있고, 플러스 한한령도 해제가 되고 이재명 대통령이 어쨌든 좀 중국이랑 친화적인 정책을 하는 민주당이기 때문에 그것도 좀 잘 해결되면 어쨌든 저희는 투자자니까
음, 음, 그치. 어, 어, 맞아. 아니, 내가 보니까 K 컨텐츠 중에 한때 우리 K-팝이 일단 제일 먼저 떴었잖아. 그 다음에 영화도 좀 뜨고, 그다음 K-푸드 해가지고 하- 뭐 했지만, 요즘은 내가 가봐보니까 K-뷰티가 일 번이야. 제일 많이 뜨는 것 같아. 사실 미, 미국에서나 유럽에서는 우리나라에 있는 화장품을 알지도 못해 끄지도 않았지만, 근데 이제는 저 밑에 어린 세대부터 시작을 해서 한국 또는 아시아, 한국 중에서도 아시아 제일. 그리고 중국도 아까 이야기했지만 한한령 있는 상태에서도 중국 사람들 대부분 있잖아. 우리 잘 몰라서 그런데 한국인처럼 화장을 해. 그게 유행이야. 그래서 중국의 인플루언서들 대부분 보면 한국 사람처럼 보여.
이런 게 뜰 때 초기에 잡아야 된다.
네.
그래서 이거는 시장이 한국 화장품 관련된 기업들의 시장이 지금 앞으로 넓어지는 시기거든. 이럴 때는 잘 보고 있다가 <laughs> 빗각을 끊고 지금 기다리고 있다 했잖아.
음, 음. 저는 기다려요.
어,
이런 건 무조건 좋아. 떨롱은 무조건 좋아.
아,
왜냐면 지는 시장이 아니거든.
어, 아, 그러면 아까 말한 그 종목이 괜찮은 게 아까
에이피알 괜찮아.
에이피알, 지금은 제가 보니까 에이피알이 대장주인 것 같아요.
에이피알이랑
근데 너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이거 뭐 커지는 거라면 떨어질 때 잡는 거 괜찮지. 이럴 때는 어차피 종목을 내가 화장품이다 싶으면 화장품의 업, 업종에 있는 많은 회사들 중에 다 사진 않을 거잖아.
네.
어,
그러니까 이티에프라든 아니면 이 중에 내가 생각하는 딱 절대적인 종목이 있으면 그거 하나를 딱 꼽아가지고 어, 한 종목 정도 제일, 요 중에 제일 좋을 것 같아.
일 등만.
딱 해놓고 얘를 딱 째려보고 있는 거지.
나중에 어차피 화장품, 화장품 이티에프도 이런 게 슬슬 풀리고 유행이 되고 진짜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 나중에 큰 <laughs> 걸 보면 지금도 괜찮은, 나쁘지 않은 에이피알이건 한국콜마건 코스맥스건 이쪽을 보면 좀 타겟층 자체가 연령이 어리네요.
어, 있어. 한참 많이 올랐어. 어, 지금, 음, 음, 음.
근데 아까 말했듯이 케이팝이고 저쪽 미국 시장들이 수요가 capa가 확 늘려면 그 젊은 애들, 지금 케이팝이랑 이런 거를 케데헌이나 이런 걸 보고 자란 그 열광하는 그 애들이 구매력을 가지는 그 성인이 되는 딱 그 순간까지 좀 기다리긴 해야 되거든요.
음.
걔네가 딱 폭발적으로 구매에 대한 힘이 생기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될 수도 있다 생각을 가지고 있는
아니 나는 약간 그러겠어요. 난 지금부터 이미 계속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것 같아.
이미 이미 지금 이미
이미 예를 들어 막 예를 들어 미국 시장 하나만 보더라도 초, 중, 고 애들 해.
맞아. 요즘은 어려도 다 하긴 한다.
어, 해. 그들의 구매력은 이미 부모를 통해서 받고 있기 때문에 해.
음.
이미 그래서 막 성장하고 있는데 또 그 다음 세대 뭐 또는 뭐 성인들, 오히려 성인들이야 좀 구매력이 더 있으면 굳어진 상태에서 자기 쓰던 거라든지 또는 더 좋, 원래 기존에 정통 이렇게 좀 좋아했던 그런 브랜드들을 쓰겠지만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어린 세대들이 이미 많이 더 할 것 같아. 또 자기가 좋아하는 케이팝 스타들이 광고하고 이런 거 보면 더 사게 되고, 그래서 한국식 화장을 따라하면 한국식 화장품을 사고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성장하는 섹터다. 이럴 때 이걸 가지고 잘 보고 뭐 장기로 투자하든 스윙을 투자하든 이런 것들을 골라서 하면 좋겠다.
그래서, 그래서 제가 셀트리온보다는 <laughs> 차라리 이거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많다.
어. 그래. 어, 박스를 하더라도.
성장 가능성이 훨씬, 가능성 자체가 낮아.
지금 하여튼 그 화장품 주도 지금 째려보고 있단 말이네.
네.
다음 투자처로 어,
만 정말 좋은 기회가 왔다 그러면 정리가 바로 넘어갈 수 있나?
어 바로 넘어가야지. 솔직히 얼마 전에도 그냥 바로 넘, 넘길까 <laughs> 생각했어.
그래.
이게 사람이라는 게 어쨌든 내가 투자한 거에 대한 뭔가 좀 기대감. 솔직히 객관적으로 보면 상대가 안 되죠. 성장성 자체가 상대가 안 되고
그러면, 그러면 만약에 화장품 주를 산다면 아까 이티에프 아니면 대장주를 사라 그랬나?
뭘 솔직히 상관없을 것 같긴 해.
그러면
왜냐면 결국에 자금이 이티에프로 몰려서 화장품 이티에프가 투자를 많이 하게 되면 결국 다 같이 갈 거고, 이 세 종목은 어쨌든 묶여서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. 가격대만 잘 잡으면 상관. 근데 지금 가격대도 너무 좋다. 무너지는 건 왜 무너지는지 또 파봐야죠. 그렇게 오랫동안 공부했던 종목들이 아니라서 예전에였으면 안 봤던 종목들인데 뭐 삼양식품 저렇게 되는 거 보니까 상관이 없다.
그래.
마켓 쉐어가 단위가 달라지니까 전 세계로 달라지니까 굉장히 작은 아이템 하나로 충분히 회사가,
그러니까. 그치. 삼양식품 한 이십만 원 정도 됐을 때 판 사람들 엄청 많을걸? 백만 원 넘었지. 둘 다 하나로 뭐 그걸로 시작, 그걸로 뭐 다 수출했으니까. 그러니까 이래 된다니까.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아. K-푸드, 그 다음에 화장품.
저희 나라가 진짜 유럽 이런 데 아니면 미국 근처에만 있었으면
어, 어,
왜 미국을 가야 되는지 이유가
훨씬 더
어, 규모가 다르니까.
시장 자체가
시장 자체가
그리고 이미 뭐 아시아권에서는 오래전부터 화장품 관련해서 탄탄하게 인기가 좋았고, 지금 또 오래됐으니까 많이 줄었을 것 같지만 아니야. 또 막상 우리나라 오면 화장품 사가.
그냥 화장품 사러 오는 사람도 있었죠.
어, 거기에다가 이제 미국 시장, 유럽 시장이 더 크게 열린다?
제가 보면 외국인들 여행하는 거에서 올리브영이 굉장히 하나의 루트로
어,
맞아.
되는데, 그러니까 결국에 제가 나머지를 안 보는 이유가 약간 또 그런 올리브영에서 있는 회사들을 찾아라.
형에서 올리브영이 정답이 있어.
내 생각에 뭐 정답은 없지만 개인적인 내피셜로 얘기를 해보자. 거기 들어가 있는 것 중에 저도 써보면서 괜찮은
그럼 올리브영은 <laughs>
올리브영 좋지.
올리브영 좋죠. 음, 네.
씨제이 지금 문제가 많잖아. 씨제이도 뭐 이제 여러 가지 뭐. 근데 그 지주사 씨제이의 사실 가치 대부분이 씨제이 올리브영이잖아.
그건 또 뭐 공부를 해봐야지 알겠죠.
어, 지금 만두 만드는 회사가 아니야, 씨제이가.
올리브영이 다 주축이에요, 주축.
<laughs> 어.
선대.